안녕하세요. 전 짜오TV의 짜오예요. 오늘은 농구공에서 오는 김치구이를 먹어볼 거예요. 저기 저 보면 아주 맛있게 없게 보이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도 먹어야 돼.
싫어.
자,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. 토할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일단 안을 보겠습니다. 어우, 초콜릿 같아요. 아주 맛있네요.
아, 먹지도 않으셨는데요?
자, 하세요.
아,
맛있나요? 아주 자, 이거를 보겠습니다.
더럽게 맛없어요.
자, 여전하죠?
왜 안 먹으세요? 빨리 씹어. 뱉는데요? 왜 버리세요?
약간 들어갔습니다.
아, 예, 이거 맞아. 안 들어갔는데요?
안녕히 계세요.